자, 오늘도 이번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 확실하게 바뀔 수 있으니까 절대 멈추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자, 시바이누만큼은 저희 폭등코인에서 주력으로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수익 챙길 준비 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시우입니다. 오늘도 시장의 이슈들 한 번에 요약해서 시바이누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정리해드릴 건데, 자, 일단 현재 시바이누 코인 하루 3조 개 이상 거래가 진행되며 on-chain 회복이 반등의 기반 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과거 10조 개 이상 거래되던 이 수치보다는 여전히 시장 참여자들이 시바이누 코인에 주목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 단지 시바이누는 일반 밈 코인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재단의 지속적인 소각, 시바리움 그리고 각종 커뮤니티를 통한 소각 정책으로서 단기간에 큰 상승을 노리기보단 조금 더 멀리 보고 장기간의 프로젝트라 생각하면서 단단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차트 흐름상 이 전의 영상들과 아직 차트적 관점 동일하며 계속 유지되고 있고, 현재 이 수렴 안에서 자, 이 교차점, 저항 라인과의 크로스 라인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 짧은 상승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있긴 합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런 시바이누 같은 가벼운 밈코인들은 특별한 이슈 혹은 갑자기 나오는 이런 큰 상승, 큰 피뢰침, 이제 이런 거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보통의 이런 밈코인들은 이런 피뢰침 나오는 자리들 세력의 물량 손바꿈 혹은 고래들의 매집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게 쉽게 얘기하면 무슨 말이냐, 차트적인 관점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이 시바이누를 흔드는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을 무조건 쫓아다니시는 게 맞다 라고 강력하게 좀 어필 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이 좀 주저앉으면서 이더리움이 신고가 갱신 진행했고, 자, 오늘부터 솔라나가 출발하기 시작했죠. 자, 이 말은 즉 비트코인이 흡수하고 있던 이 유동성을 이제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으로 점점 넘어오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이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알트코인의 시장이 곧 시작될 거다 라고 무방합니다. 현재 비트코인 지수 또한 내려갔고 알트코인 지수가 지난주 대비 7포인트가 올라간 이 상황, 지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이런 차트적인 관점보다 세력들의 행보를 따라가는 방법이 이번 2025년도 알트코인 불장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방법 중 하나인데, 여러분들 혼자 알 수 있는 정보 제가 늘 말씀드렸었죠. 한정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든 프로그램이든 분명하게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에서 제가 직접 연구하며 개발한 세력 알림 프로세스 두 번 말씀 안 드립니다. 딱 오늘 하루 여러분들에게 아무 조건 없이 투명하게 공개 드리면서 작은 수익, 뭐 10%, 20% 이런 수익 말고 정말로 큰 수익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 투자에 열정적인 분들에게만 제가 딱 하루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직접 알림 프로세스 적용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지금부터 영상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집과 세력 알림 프로그램을 제공해 드릴 건데, 이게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거래량부터 매집하는 자리들, 그리고 밤사이 새벽 사이에 천천히 들어오는 매집 자리들을 실시간으로 이제 알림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일일이 이제 지갑 검색을 하면서 혹은 구글링을 하시면서 차트를 보신다고 해도 절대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거고, 세력 매수가부터 세력 매도가, 그 다음 추가 매수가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고 공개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는 건 이 자료집을 통해서 이제 검색기를 받으신 다음에 이 내용 그대로 사용하시는 거래소에 세팅만 해두시면은 끝이 납니다. 엄청나죠? 현재 이 자료집은 총 9페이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설정부터 세팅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세력이 들어가는 자리, 그 다음에 들어가서 나오는 자리, 이 자리들을 한 사이클 먹고 나온다면은 최소 이제 200%에서 최소 200%에서 최대한 700%까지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자리인데, 저희는 이 자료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딱 300%에서 한 400% 정도만 챙기고 욕심 없이 발 빼는 이런 전략을 갖고 움직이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적당선에서 매도를 잘 하겠다 하시는 분들만 이 설정 자료집을 조건 없이 오늘만 특별히 제공 드릴 거니까 010-9627-3205번으로 알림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글자 안 되고요. 딱 알림이라고 해야지만 제가 이 자료집을 드릴 수 있으니 알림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신 분들 빠르면 1분, 늦으면 5분 안으로 바로 전달 드릴 테니까 지금 영상 멈추시고 문자 먼저 보내시길 바라면서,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질문할 수 있는 게 현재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서 매수할 돈이 없어요, 아니면 다른 종목들 때문에 자금 순환이 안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딱 오늘만 투자 지원금 제공 드릴 예정입니다. 이 투자 지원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니까 이 세력 알림기가 알림이 울린다면은 여러분들은 지원금 받으신 이 금액으로 편하게 매수하셔가지고 좋은 수익 챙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지원금을 어떻게 드리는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투자지원금 증정이고요. 010-9627-3205번으로 알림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이 분들한테만 특별하게 지원금까지 나갈 건데, 자료집은 선착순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 전부 드릴 수 있지만 투자지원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지원금 소진이 되면은 조기 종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제 구독자분들은 빠르게 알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기 왼쪽 보시면은 제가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지원금이 나가고 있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실 수 있게끔 내역까지 투명하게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원금 소진되기 전에 지금 빨리 010-9627-3205번으로 알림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번호를 외우기 어려워서 문자를 못 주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보시면은 알림이라고 해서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기본 브라우저 앱 클릭, 메시지 페이지 열겠습니까? 열기 누르시면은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010-9627-3205번 세팅되어 있고요. 알림이라고 자동으로 나와져 있으니까 이 문자 보내주시기만 하시면은 자료집, 세력 고래 매집 알림기랑 거기에 추가적으로 투자 지원금까지 일석이조의 혜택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문자 주시길 바라겠고요. 매번 어려운 투자 진행하면서 이곳저곳 이제 방 다니고 종목 추천 받고, 하지만 사는 족족 물리고 손실 보고 이제 그런 투자는 그만하시고 보다 편하고 안전하게 세력이 가는 배, 세력이 이끄는 배에 탑승하신 다음에 뒷공무니 따라다니면서 이제 고래싸움에 터진 새우들, 그 새우들 자금 편하게 이제 수익 보시면서 앞으로의 경제적 자유 좀 편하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늘 특별히 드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꼭 010-9627-3205번 알림 문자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